지난 2월 24일, 22일 날 국방위원회 소위원회가 열렸거든.
네, 예. 네, 예.
그게 뭐냐면 사실은 처음에는 그 입법 심사안이 안 올랐는데, 그 결국은 이제 그 20일 날 올렸다가 20일 날 심사가 안 되고 22일 날 이제 첫 1, 2, 3, 4, 1번, 2번, 3번 사항을 올리셨거든.
네. 네. 네, 예.
그래가지고 1시간 반 정도 심사를 했는데 그 심사 내용을 보니까 좀 기가 찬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그대로 사실대로 좀 말씀 올리고자 싶어서.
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그 보면 이제 <clears throat> 그 수석 전문위원이 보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측에서 그 소위원장 김병주가 정부 측 의견 말씀을 해 주십시오 하니까, 국방부 차관 그 신범철 월남전 참전 군인의 희생과 공헌에 대한 합당한 예우를 다하려는 취지는 바람직하지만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수석전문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예. 음. 네. 음. 음. 예. 음. 아.
관계 부처 기획재정부 입장도 근거 법률 및 그 기존 판례상 월남전 참전 군인은 전후근무 수당의 지급 대상이 아니며
예.
월남 참전 군인에게
예.
해외 파견 수당을 이미 지급하였기에 중복 보상의 우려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소위원장이 이 밑에 기획재정부 의견도 있는데 아마 서류가 있는 모양이에요.
네.
이 밑에 기획재정부 국장 나와 계시지요.
네. 음.
기획재정부의 의견은 뭔지 말씀해 주세요.
네.
기획재정부 예산심의관, 이분이 아마 국장급 되는 모양이에요.
네. 예.
행정 그 심의안 국장이 되고, 차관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 검토 의견도 전투근무 수당의 지급 의무가 전제로 되어야 되는데 판결과 현행 조문 해석상으로는 지급 의무가 있다고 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후에 참전명예수당을 계속 지급해 왔기 때문에 지급에 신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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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소위원장, 위원님 의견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설훈 위원님, 작년 1월경에 아마 이게 22년 그 1월 5일 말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공청회 했거든요.
예, 공청회. 예.
예, 공청회를 해본 결과 결론은 참전 그 전투수당을 지급해야 된다는 게 결론이었습니다.
예, 예.
일단 국방부도 다 참석했고,
예.
그래서 결국 국방부와 합의한 결과 금액까지 그 정리가 되었습니다.
예. 네. 네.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예.
이를테면 몇 가지 사안으로 놓고 몇 가지 안으로 놓고 어느 걸 선택할 것이냐 할 거냐는 문제만 남았습니다.
예. 예. 음. 음. 네네.
수당은 지금 35만 원씩 받고 있는 걸 60만 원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일시불로 1260만 원 정도로 지급하는 걸로 해서 지급을 정리해서 그동안에 정부가 정리하지 못했던 걸 이번에 정리를 하자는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합의가 됐던 것이 사실입니다.
예. 예, 예. 예. 야.
그걸 다시 지금 이 정부 들어서 못하겠다 그런다면 대단히 <clears throat> 심각한 문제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예.
월남전에 참전했던 분들이 32만 명이 조금 넘습니다.
예. 예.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지금 생존해 있는 분들이 17만에 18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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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분들은 하나같이 고령인데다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이 90% 가까이 됩니다.
예. 아.
그 어렵다는 그 정도를 다 말로 설명할 수는 없을 정도로 어려운 처지입니다.
음. 네,
그런데 대한민국은 월남전 통해서 오늘의 경제적 부를 이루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월남전 특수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분들의 말 그대로 피땀이고 목숨값이었습니다.
예.
당연히 지급해야 될 전투근무수당이었습니다.
예, 예.
안 좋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저런 이유로 해가지고 아직도 안 주겠다고 그런다면 국가가 해야 할 기본적 책무를 망각하는 것 마땅히 져야 할 책임은 안 지고 마땅히 져야 할 책임은 안 지고 엉뚱한 얘기를 갖다 붙여가지고 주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과거에는 우리 재정이 상태가 안 좋았기 때문에 통할 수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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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예. 예, 예.
참고 참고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나 지금 우리가 세계 10위의 경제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누가 보더라도 월남전에서 희생당한 분들에 대한 예우가 제대로 돼 있지 않다는 건 상식입니다.
예. 예. 네네.
태국이나 필리핀, 호주 등도 우리보다 못한 나라들이 훨씬 더 많이 예우를 받고 있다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안 하겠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 쉽지 않습니다.
예. 네.
그래서 지난번 공천 때, 공청회 때 말이야, 공청회 때 합의한 대로 이 부분을 통과시켜서 월남전에 참전했던 분들을 이게 수십 년 걸린 사안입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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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우리가 지금 풀어주지 못하면 도대체 뭘 하고 있는 사람들이냐, 정부는 어쨌든 뭐 하냐, 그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구관 이야기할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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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논의했습니다.
예.
지금 우리 위원회에서 결정을 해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네.
너무 늦었어요.
네.
국방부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사안에 대해서는 밤을 샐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밤을 새면서 또 따져야 되는데 따지기로 하면 결론이 나옵니다.
예. 예. 예.
경중회에서 다 했기 때문에 법안 성안시켜서 본회의 통과시키는 절차만 남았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예. 네. 네네.
계속해서 논쟁할까요?
예.
이렇게 하니까 이제 소위원장이 정부 측 얘기에 대해서 한번 좀 해주세요.
예.
답변 해주세요. 답변 좀 해주세요.
예.
혹시 차관님이 제안되면 국장이 하시도 좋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차관님이
예.
보건복지관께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소위원장,
음.
보건복지관 요 앞에 나와서 보기 쉽게 해서 설명 좀 해 주세요.
예. 음. 네.
위원장, 국방부 보건복지관 오랜 기간 이런 법안에 대해서 많이 검토해 주시고 조사해 주신 여러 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예예. 예.
소위원장, 보건복지관 직책과 성함을 나오면 제가 먼저 얘기하고 성함까지 얘기하고 발표해 주세요.
예. 네.
그럼 복지관, 국방부 보건복지관입니다.
음. 네.
이제 설훈 의원님, 그러니까 소위원장 성명까지, 그러니까 국방부 보건복지관 김은성 복지관입니다.
네.
설훈 의원께서 말씀하신 취지에는 저희가 마음 아프게 굉장히 공감을 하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원님께서 몇 가지 질의하신 내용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음. 네.
첫 번째, 월남전의 전투근무수당 관련해서 만약에 법령 개정을 통해서 수당 지급이 가능한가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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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관련 내용에 대해서 검토 보고 드린 바는
네.
지금 현재 군인법 17조의 전신이었던 규정에 대한 내용은 충분히 아실 겁니다.
네.
유사 입법예로 관련 내용에도 외국의 국가 비상사태가 아닌 대한민국의 국가 비상사태를 지칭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라고 판결이 있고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검토한 것은 현재는 이 법을 개정한다 하더라도 시효가 다 지났고요.
음. 예.
소급
예.
효과가 되지 않습니다.
예. 예.
국방부 사람들이 이제 이따가 나오는 거예요.
네네.
그 다음에는 두 번째, 법제처의 회신 결과도 있고요.
네. 예.
저희도 그 서울행정법원에서 판결한 내용에 의해서 이 국가 비상사태를 다른 나라 외국군의 그 경우에는 전시 상태로 확대할 경우에는 우리 국민의 기본권에 상당한 위해가 우려된다라는 취지의 판결문이 있기 때문에 이 법령을 개정해서 군인보수법을 개정한다 하더라도 월남전에 전투하셨던 근무수당을 당시 지급하였기 하기는 어려운 결론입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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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oughs> 설훈 의원, 아니 그래서 특별법안 하자는 것 아니에요.
어, 예. 음. 음.
보건복지관, 예. 그래서 지금 질문하신 것부터 제가 팩트만 일단 보고 드렸습니다.
음. 음.
그러면 저희가 한번 계산을 해 보았습니다.
네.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대로 해서 전투근무 수당을 그러면 어떻게 계산해 볼 것인가 해서 비용을 한번 추계해 보았습니다.
음. 음. 네.
비용 추계의 방법은 2016년도에 국회 예정처, 국고 이제 국회 그 예산관계하는 처에서 판단한 결과로 판단을 하였습니다.
음, 음,
그 판단한 결과를 보면 그때 당시 저희가 대상자 34만 5,994명을 대상으로 계급별로 다 계산을 했고요.
네,
그때 당시는 1년 단위로 파병을 원칙으로 했기 때문에 연도별 인원, 파병 인원을 기준으로 하고 보상액은
네, 네, 음,
월남전 당시의 수당이 분봉이 30불이었습니다.
음,
이게 문제가, 이거는 근거가 없는데, 그 월남전 가기 전에는 이제 그 50% 준다고 돼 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거는 무시하고, 이게 이제 그 전시사변 등 그 관련 그 규정에 보면은, 임시조치령에 보면은 이제 그 급여의 30% 준다고 돼 있거든요.
음, 네, 예,
그런데 이 전시사변 등에 관한 규정은 그 규정이 안으로만 돼 있지 법적인 근거가 없습니다.
음, 음, 음,
이거는 뭐냐면 그 인사혁신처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 안으로 돼 있을 뿐이지 이거는 통과된 게 아니고 만약에 대한민국 전쟁이 터지면은 그걸 갖다가 이제 임시국회나 아니면 이제 국무회의 통과시켜서 그걸 근거로 해서 이제 그 사용하는 그건데, 법안인데, 규정인데 이걸 마치 통과된 것 같이 하고 현재 그 뭐 법적 가치가 있는 걸로 하는데 이거는 참 불행한 사람들이 하는 얘기지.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예, 그 내가 볼 때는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
음,
거기에다가 저희가 22년까지 은행 이자율을 다 적용해서 보상금액을 산정해 보았습니다.
음, 음,
예를 들면 그렇게 계산을 쭉 해 봤을 때는 <laughs> 이병의 경우에는 14만 5천 원이 나오고 중장 같은 경우에는 일당인 보상액이 2,704만 원이 나와서 통계가 4,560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네, 네, 예, 음, 음,
여기에 대해서 시행일이 정해지면 이걸 5년에 나누어 5%의 민사상 이자율과 더 부과해서 전체 총액이 추계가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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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 방법으로는 미군의 전투근무수당이 당시에는 계급과 상관없이 65불이었습니다.
네,
65불로 지금 계산을 해보면 일당인 2,816만 원이 나오고요.
네, 음,
그걸 전체로 계산해 보면 국가의 총 예산은 8조 3천억 원이 나옵니다.
음, 음,
여기에 5%까지 법정 이율을 만약에 계산한다고 그러면 그것보다 더 큰 금액이 나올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그 당시에 그러한 저희가, 그 당시에 그러면 저희가 가장 고려하는 게 취지는 다 공감을 하는데 국가가 재정적으로 이렇게 이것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과 다른 전투에 참여하셨던 분들과의 그 형평성 문제를 저희가 간과할 수 없기 때문에 6.25 참전 군인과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당시에 참전 군인의 봉급 수준 같은 경우에는 이병 같은 경우에 3원이었습니다.
음.
6.25 때는 3원이었다 이 말이지, 이병에.
네. 예.
그 다음에 월남전에 참전 군인은 260원 정도였고요. 이럴 때는 260원이 아니고 처음에 병장은 200원이었고, 우리가 월남전에 돌아올 때는 <clears throat> 뭐 1,200원 정도 됐는데, 그때 뭐 돈이 몇 배 오른 건 맞지만은, 우리가 받아야 될 거는 뭐냐면 이제 해외에 나가고 있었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급여를 하면 기본 급여와 수당으로 돼 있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런데 기본 급여는 뭐냐면 이제 본봉하고 우리 국내 봉급하고 가족 수당하고 뭡니까, 그 주택 수당 이렇게 보는데 전부 영내 근무했기 때문에 그런 수당을 안 줍니다.
음. 네. 네. 예예.
예, 그리고 특히 보면 그 당시 공무원이 있었거든요.
네.
공무원 가족에 대해서 대위의 경우에 부인한테 수당을 맞으면 54달러 줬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말이지, 그 외국에 나가 있는 대위 부인한테 54달러면 그 당시 우리 병장한테 그 해금 수당을 54달러 줬거든요.
음. 네.
이게 말이 됩니까?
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이 참 부끄러운 그 역사를 갖고 있는 거예요.
네.
그때 월급 차이도 상당했고, 6.25 참전 군인의 경우에는 수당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음. 음. 네.
6.25는 당연히 없을 수밖에 없잖아요. 전쟁을 대비해서 그런 뭐 전사를 쓴다든지 그런 능력이 전혀 없고 생각도 못한 그런 일이 됐고, 그 당시에 그 북괴가 쳐내려왔고 중공이 가담한 전쟁 아닙니까?
예예. 네. 예. 음. 네.
어제가 뭐 뉴스 나오는 거 보니까 뭐 중공이 뭐 미국에 의해서 뭐 6.25를 했다 이렇게 거짓말하는데, 6.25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음. 음.
6.25는 뭐냐면은 그 당시에 이제 그 소련이 사주를 해가지고 지금 중공을 해서 중공이 우리나라 쳐들어왔잖아요.
네. 음. 음. 네.
북괴하고.
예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 소련의 사주를 받은 중공이라든지 북괴가 쳐내려온 것이지, 지금 이제 그걸 갖다가 오히려 중공은 말이지, 우리 미국이 6.25를 일으킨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제가 볼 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음. 음. 음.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음. 음. 그 월남전 참전군인 뭐 저기 전투수당에 대한 얘기지 뭐 6.25 참전군인 전투수당 이야기는 전혀 아닌데 6.25는 왜 꺼내죠?
아, 그러니까 6.25는 그 당시에 뭐냐면 전사라든지 6.25에 대해서 그런 규정도 없었고, 그 당시에는 뭐냐면 그 뒤에 만드는 그 우리 <clears throat> 관련 법령에 보면은 전투에 참가했을 당시에는 그 3배를 준다고 되어 있는데,
예. 음. 네. 그리고 네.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그 우리 국내 급여에 200과 3이면 3배 아닙니까, 예?
음.
3배 준다고 되어 있는데, 그런 거는 근거는 있어요.
음.
있고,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국방부에서 그 <clears throat> 법제지 육군에서 재판부 판결문 이게 들고 나오는데 이거는 제가 갖고 있는 증거에 의하면 이거는 그 일고의 가치가 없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런데 지금 현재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는 이걸 말이지 뭐 일반 사람들이 말이지 자기가 했다 주장하는데 사실은 그 제가 참 부끄러운 얘기입니다.
음. 음. 네.
그걸 제안하고 초안을 잡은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 자기가 했다고 그러니까 이게 <laughs> 말이 됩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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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뭐 누가 한 것이 문제가 아니고 일단 이 통과가 되는 게 중요한 거지.
누가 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뭐냐면 이걸 갖다 통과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마 사실 그 누가 했더니 간에 그런 사람이 돼 가지고 일을 해낼 수 있으면 되는데 그를 낼 수 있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네. 네. 네.
아닌 사람이 뭐 그 현재 국가보훈처를 보훈부로 만드는데 뭐 장 뭐 누구를 만나서 뭐 그 당시에 뭐 행정안전위원장 이번에 뭐 27일 그 법이 통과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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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그 자기가 뭐 장 위원장을 만나서 뭐 해결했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그 일개 부처를 부로 만드는 것이 그 전후 몇 명이 가서 찾아간다 해서 그 부를 해주겠습니까?
음. 네. 아, 오늘 얘기는 그 보훈부 승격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전투수당 문제.
아, 아니,
제가 묻는 말도 좀 대답해 주세요. 이 말씀하지 마시고.
예, 예.
6.25하고 우리하고는 전혀 그러니까 이번 특별법은 월남전 참전 유공자에 대한 특별법이고 전투수당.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6.25에 대한 거는 6.25 참전 유공자법 별도로 뭐 자기들이 만들 때 이야기해야지 왜 이거 할 때 6.25 이야기가 나오는지 그 정말 이해가 안 가고요.
그러니까 저 한기호, 그 이번에 이거 보면 한기호 의원이 얘기한 걸 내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네, 예. 음.
그 한기호 의원님은 그 배를 달아도 월남하고 관계없는 배를 달은 것 같아요.
네. 월남 안 갔다 왔나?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럼 뭐라 그랬어요, 한기호 의원이?
한기호 의원님이.
네.
<laughs> 뭐 말을 하는 건 자유지만은 좀 뭔가 섭섭한 얘기를 합니다.
음. 네. 네.
한기호 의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결심합니까?
예예.
저는 처음부터 19대부터 주장한 게 6.25 참전용사를 더 먼저 드려야 된다.
음. 음.
안 되면 같이라도 드려야 된다.
아.
뭐냐면 6.25를 먼저 해주고 안 되면 같이.
그럼 6.25 얘기가 아닌데 왜 6.25 얘기가 거기서 나오냐고.
그러니까 한기호라는 사람이 지금 국방위원장인데 이 양반이 이제 대한민국을 먹칠하고 완전히 그 윤석열 정부에 대한 그 뭔가 그 정책을 완전히 이제 뭐라 그럽니까?
예. 예. 음.
이상하게 만드는 그런 이상한 사람이에요. 국회의원 자격이 있다고 보기에는 어려운 사람이에요.
음. 네.
지금 90세 이상, 90세의 그 정도를 뭐야?
음.
90세 이하는 하나도 없으니까, 뭐냐면 나이가 90세 이하는 하나도 없으니까 다 돌아가신 분들이니까, 그리고 전쟁의 치열도를 보는가, 희생 정도를 보는가, 참전한 기간을 보는가.
네. 예. 예. 예예. 예.
참전한 기간이 월남전이 더 길지요. 이 양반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예. 예.
모든 점에서 한국 전쟁이 더 치열했지요.
네.
한국 전쟁이 치열했는데 우리는 작전 지휘권도 그 당시에 그 극동사령관 맥아더한테 넘겨준 사람인데,
아 그러면 6.25 참전 유공자법 별도로 그렇게 뭐 전투수당 전무법을 별도로 만들면 되는 거지 왜 월남 참전 유공자법에서 그 이야기가 나오냐 이 말이지 나는.
아, 이거 참여, 그래, 아니, 그러니까 만일에 6.25 해주려고 하면은, 6.25에 대해서 발의를 해가지고, 국에서 국회에 통과시켜주면 되지.
네. 예. 그거는 6.25도 별도로 주면 되지 왜 월남 참전 유공자법에서 그 개소리를 하냐 이 말이지.
그렇지. 왜 월남전 하는데 말이야. 월남전 6.25 끼어 이어가지고 해방놓냐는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거 내가 볼 때는 단체에서 하든지, 그 국방위원장 몰아내야 돼요.
네.
몰아내고,
네.
이거는 도저히 우리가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지금 저 한기호가 지금 국민의힘당 아니에요.
예.
근데 지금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아니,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서
예, 국민의힘당이고 설훈 의원은 저기 민주당인데 설훈 의원은 우리를 해주려고 하는데 국민의힘당에서 안 해주려고 하는 거는 저희로서는 이해가 납득이 안 가고 그래서
예. 민주당인데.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완전히 대통령 뜻하고 다르지요.
하여튼간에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우리가 피아 식별을 분명히 해야 되겠다. 우리 편이 누구고 우리 적이 누군가. 월남전 참전자 유공자의 적이 누구고 월남 참전 유공자의 편이 누군가 할 때 한기호 의원은 이번에 당연히 그 낙선 운동을 하든지 말이지 쳐들어가서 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이야기는 아무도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 그러니까 그거는 내년에. 아이고, 그거는 당연하지. 그거는 그 직무유기로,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가 볼 때는 직무유기로,
직무유기는 아니고.
아니, 직무유기죠.
예. 음.
왜냐하면 월남전을 이해를 못하는 것도 직무유기고,
직무유기가 아니고 역적 행위죠. 반역 행위고.
<laughs> 아, 제가 볼 때 직무유기이므로,
예예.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렇게 직무유기 정도로 가벼운 게 아니고 이거는 아주 반역이고 매국이고 말이지 역적 행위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월남전을 비하하고, 월남전을 갖다가 이제 그 무비판하는 이런 사람들은 이제 직무유기에 해당되거든요.
예예. 예예.
그리고 그, 저 국회의원은 공무원에 준하는 그런,
그럼 직무유기 고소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지.
고소하면 이거는 당연히 이제 법적으로 재판을 받아야죠.
음. 네.
심판을 받아야지.
그럼 고소 고발을 누가 이제 해야 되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게 뭐 똑똑한 분이 많이 나와가지고 유튜브 하면서 여러 가지 하는데,
근데 국회 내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는 저기 우리가 고소 고발이 안 되잖아요.
이제 국회에서도 이제 국민의힘에서 그 사람하고 징계위원회 처분을 올려야 되지요.
그거는 국회에서 그 국회의원들이 예 징계를 하는 건 몰라도 우리가 그 고소 고발은 형사 고발은 안 되잖아요.
예, 예.
국회 내에서 일어난 일인데.
아, 국민이 할 수도 있습니다. 국민이 할 수도 있지.
국회 내에서 일어난 일은 국민이
국민이 청원법을 내면 되거든.
청원법을 할 수 있다.
한기호 의원님에 대해서,
예. 이걸 어떻게 조치할 것인가 이걸 우리 이야기 좀 해 보자고.
그래, 내가 볼 때는 뭐냐면, 그, 청원법을 내가지고, 한기호 의원님이 월남전을 멀리하고, 월남 참전 군인의 명예와, 특히 이번에 그, 이런 그 민간 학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위원장으로서 처리를 하는 부분이 미흡하고, 오히려 그, 저, 뭐, 국방위원회 회의를 했잖아요.
예. 네. 예예. 네. 네. 예예. 예예.
회의를 해도 대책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대책을 내놔야지. 예산을 얼마나 들여가지고도 변호사 선임해서 뭐 재판을 하라든지 국방위원회에서 국회 차원에서 뭐냐면 특별법을 제정해서 말이야 거기에 대한 지원을 해주겠다 이랬다 와야지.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5월 달에 이걸 뭐 심의를 한다는데 뭐 1 번 더 하기로 한다는데 뭐 가만히 놔둘 게 아니고 그전에 우리가 무슨 조치를 취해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죠.
그렇지. 지금이라도 들고 나와야 돼. 지금 들고 나와야 되는데 단체라는 사람들이 그 월남 참전이나 고엽제 단체나 장애인 무공수대 그 월남 참전에 소속돼 있거든요.
예예. 예.
어.
그럼 국회 앞에 가서 집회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회 앞에 집회할 게 아니고 그 연명을 해가지고 특별법 만들어 달라고 그래야지.
예.
뭐냐면
아니 한기호 집에 가서 뭐 집회를 하든지.
<laughs> 개인적으로 하는 보다는 뭐냐 국회에다가 이제 그 청원법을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한기호 의원을 이제 지금 월남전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적으로 나온 사람은 대통령
공수집이 아니고. 예예. 네. 국방위원장 저기 뭐야 그 끄집어내라라 하고 집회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국방위원장 사표 내야지.
예.
사표 내고 다른 의원을 가든지 국회의원을 그만두라 해야지.
예.
그렇게 강력하게 나와야 되는데 그런 얘기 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국방위원장 사퇴하라. 또 국회의원 사퇴하라.
그렇지. 국방위원장 사퇴하고, 어, 국방위원장 사퇴하고, 뭐, 국방위원 소위원으로 되어 있는 그것도 사퇴하고, 완전히 이제 낙향해라 해야지.
뭐 이렇게 우리가 그 주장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지. 예. 예. 음.
지금 뭐, 장군으로 버린 돈이 얼만데, 말라 국회의원 해가지고, 돈 벌라고 하냐 말이에요.
음. 그럼 한기호 저 규탄 대회를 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거 당연한데 그걸 할 사람이 없잖아요.
음.
그냥 단체라는 사람들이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자기가 뭐 다 했다고 그러는 식으로 하니까 나는 열발,
음. 아니 다 했다는 얘기는 하지 말고 저 어떻게 하자는 얘기야.
<laughs> 아, 그거는 우리 이제, 박우영 대표님 알아서 하세요.
비판하지 말고 하자고. 예.
내가 보건대는 결론을 지을게 뭐냐면은, 우리가 국회의원이 잘못하면 징계위원회 처분 요청하잖아요.
<laughs> 예예. 네.
당에다가.
음.
그렇게 하면 됩니다. 월남 참전으로 인해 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그럼 국회의장한테 고발을 하든지.
아니, 그러니까, 그걸 하면 되죠. 그래, 고발해가지고, 어,
고발을 누가 어떻게 내용을 좀 한번 우리 그 김현께서 한번 만들어 봐요 한번.
근데 제가 그걸 하면 또 월권했다고.
무슨 월권이야 월권. 그 우리 당연히 우리가 주인인데. 월남전 참전자가 주인이지 월남전 참전자 회장이 주인이 아닙니다. 회장은 월남전 참전자들이 종 아닙니까? 시키는 대로 해야지. 시키는 거 안 하면 월남 참전자 회장이 아니죠.
근데 회장님,
월권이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하라고 지시를 해야지 회장한테.
회장님, 내가 부끄러운 얘기를 안 하려 했는데, 하나 할게요.
네, 예. 네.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